카더라가 난무하는 세상, 그동안 밖으로 드러나지 않았던 취업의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취업 비사. 자, 오늘도 취준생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한가득 가져오신 두 분 모셨습니다. 김주엽 인사책임님 그리고 김승택 부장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은 오늘 바로 카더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카더라는요, 인성 면접 거짓으로 꾸며낼 수 있다? 입니다. 인성 면접, 사실 그러니까 인성에 대해서 면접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인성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이미지일 수 있는데 이미지를 조금 거짓으로 꾸며낼 수 있다. 저는 가능할 것 같거든요. 어떻습니까?
제 생각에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가능은 할 것 같다.
예, 다만 헐리우드의 특급 배우 정도 되면 자기 자신까지도 속일 수 있는 정도라면 컴퓨터도 속이고 다 속일 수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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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 정도면 거의 뭐 리플리 증후군 아니에요. <laughs> 자기 자신이 이 사람이 인격 자체를 왔다 갔다 하는 정도면. 어떻습니까? 김 부장님 생각도 아, 그건 가능하다.
가능할 수는 있는데 그 가능성을 방지하는 게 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아, 잡아냅니까?
그래서 인성 대기업이나 대형 채용을 하는 경우에는 인적성 테스트를 보잖아요.
네. 네.
저희는 그냥 맨투맨으로 그냥 면접하거든요.
바로 그냥.
예, 그래서 한 명을 가지고 최소 1시간 이상을 봐요. 그래서 인성 면접의 거짓말을 할 수는 있겠지만 저희 회사에서는 안 될 것 같다라고.
아, 일단 그래프시티에서는 거짓은 안 된다.
네.
아, 그래서 그러면 오늘의 카더라는 그럴 수는 있지만 들통은 나게 돼 있다.
네.
그러면 만약에 합격이 돼서도 인사고과나 이런 데서는 분명히 점수가 안 좋아질 수밖에 없겠네요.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죠. 그렇게 본인이 본인을 속이고 입사를 하게 된 경우는 <laughs> 이제 그 해당 직무에 대한 팀장과 그리고 인사 팀원들도 다 알 수밖에 없거든요.
한 사람은 속일 수 있지만 모두를 속일 수는 없다. 예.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인성을 거짓으로 하면은 오히려 본인한테는 마이너스다. 이렇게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인사팀 취준생의 궁금증에 답하다. 자, 오늘의 주제 인사팀. 인사팀 취준생의 궁금증에 답하다. 오늘 답을 하셔야 됩니다.
예.
예. 답답하다 하면 안 됩니다. <laughs> 답을 하셔야 됩니다. 예. 채용의 A부터 Z까지 하여튼 모든 것을 다 총괄하는 게 바로 인사팀. HQ인가요? 아, HR.
HR이죠.
아, 제가 생각했는데.
네.
HR의 HQ죠.
아,
네, 헤드쿼터도 있죠.
HQ의 HR이죠.
네,
네.
HQ의 HR이군요.
그렇죠.
아,
예.
네.
Human Resource.
예, 맞습니다.
예.
제 와이프가 인사팀이 있었거든요.
오!
네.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더라고요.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합니다.
사람 대하는 직업이다 보니 어쩔 수 없고요.
네네네네. 그래서 이제 A부터 Z까지 모든 걸 총괄하는 이제 인사팀인데 궁금증이 좀 많다고 하는데요. 오늘 속속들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제 상반기 채용. 물론 지금 수시 채용이 많이 늘어나고 있지만 그럼에도 이 상반기 공개 채용들이 지금 많은 회사들이 하고 있거든요. 상반기 채용이잖아요. 이런 채용 계획은 뭐 2월 달부터 잡습니까? 언제부터 좀 잡습니까?
회사마다 좀 상이하겠지만 시기적으로는 보통 그러니까 작년에 잡죠.
네. 1년 정도 전에.
예, 그러니까 작년에 10월, 11월 정도경 해서 올해 뽑을 채용할 선발할 인원들을 대략적으로 계획을 잡고요.
오. 아하, 아하. 아하.
다만 그 이후부터 지금까지도 계속 좀 감원이 되는 부서가 있습니다.
네.
그런 일부 충원돼야 될 부서까지도 반영을 해서 채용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네. 아, 이제 2021년 후반기 한 10월, 9월, 10월부터 준비를 해서 이제 3월에 이제 뽑을 인원들의 어떤 규모라든가 이런 걸 좀 책정을 하는 모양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대부분의 이제 기업이 이제 공통적으로 한 1년 전부터 채용을 이렇게 세웁니까? 보통 기업들이 그렇습니까, 김 부장님?
저희는 대규모 채용은 안 하고 주로 수시 채용을 하다 보니까요.
네. 아하.
그래서 약간 좀 작전을 잘 짜야 돼요, 저희는.
아, 수시 채용.
수시 채용이니까 항상 TO는 있어요. 그리고 비즈니스가 계속 성장하다 보니까 사람 수는 필요한데 이런 거대한 기업들이 공개 채용을 하는 시즌을 피하죠.
네. 네. 아, 일로 다 가면은 인재들이.
어차피 저희한테 안 오거든요, 여기 붙으면.
아, <laughs> 아니, 에이, 그러진 않아요.
<laughs> 그래서 근데 뭐 그럴 수도 있는데
또, 예. 네네네네.
전략적으로 저희도 그런 게 저희보다 말씀드리기 죄송한데 저희보다 큰 기업이 있거든요.
아니, 지금 뭐 배틀이 붙었어요. 예.
왜냐하면 이게 최종 합격 통보가 시기가 비슷합니다. 네, 길어야 뭐 1, 2주, 2, 3주 차이 그렇기 때문에 입사 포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아하. 자, 그럼 이제 그 채용을 이제 계획할 때 우리 인사팀에서 가장 애로점, 가장 힘든 점은 뭡니까? 아, 이건 이제 계획할 때 가장 중점을 두는데 어려운 점.
아무래도 해당 부서마다 TO나 PO 개념이 있는데요.
네네.
그 TO, PO 개념을 어떻게 측정하고 기준을 가져가느냐 이 부분도 하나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작년도에 이미 올해에 대한 채용 계획을 해도 퇴사하는 인원이 생겨요.
네. 그쵸.
그럼 이 인원을 저희가 다시 충원을 해줘야 되거든요.
네, 변수가 생기네요. 예.
예, 그 수시로 변수가 생긴다는 부분이 좀 힘든 것 같아요.
아, 이미 이제 다 올해는 15명 뽑기로 했다 했는데, 잠깐만, 2명 더 뽑아야 된다고? 그러면 그때부터 다시 또 뭔가를.
맞죠. 그래서 공개 채용 개념으로 아까 말씀하신 상반기, 하반기 개념으로 한 번씩은 하긴 하는데 그 외에도 이제 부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또 결원에 대한 충원이 수시로 채용이 되고 있어요.
또 이제 그런 것들 물론 애로점이지만 그게 이제 어쨌든 부서마다 인사팀을 많이 이제 쫄 거 아닙니까?
아니, 김 팀장님, 우리 지금 인원이 없어요.
아, 현업 부서에서?
단 2명 더 뽑아주세요. 계속 이런 뭔가 좀 있죠.
예, 엄청 오죠. 예, 엄청 연락 오죠.
이런 것들도 만약에 애로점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그럴 때는 어떡합니까? 그냥 끊습니까?
아, 그러진 못하고요. <laughs>
아, 이 형님은 또 왜 자꾸 나한테만 그래.
가끔 그럴 때 있습니다.
<laughs> 그래.
<laughs> 아, 그러진 않고요.
아무래도 그렇죠.
네.
부서마다 또 인원이 필요하다 보니까. 근데 또 이 채용 규모는 정해져 있고 또 인사팀에서 또 매뉴얼대로 또 해야 되는데. 아.
맞습니다. 이제 저희가 업무가 많은데 또 응대를 많이 하는 부서기도 해요. 말씀하신 대로 연말정산을 하면 이거는 어떻다 어떻다 Q&A가 들어오고요.
네. 네. 네, 네.
채용에 대해서는 해당 팀장들이나 임원들이 또 연락 와서 어떻게 되고 있냐고 물어보고 이런 문의를 받다 보니까 이게 일과 시간 외에 또 근무할 때도 종종 있는 것 같아요.
회사 안에서 또 민원 처리를 또 해야 되다 보니까.
그렇죠.
예. 제가 뭐 오랜 기간 동안 채용 계획을 한 후에 이 공고문을 올렸을 때 어떤 뭐 채용에 대한 취준생들의 문의가 좀 적지 않을 것 같거든요. 계속해서 이제 전화가 많이 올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나 아니면 혹은 회사의 어떤 그 공용 메일이나 뭐 어떤 연락처나 어떤 루트로든 좀 연락이 많이 오는 편입니까?
예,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오픈되어 있는 recruit 메일 계정이 하나 있습니다. 그 메일 계정으로 오긴 오는데 이제 예전만큼 많이 오지는 않는 것 같고요.
네네, 회사 메일. 아하.
그리고 예전에는 이제 그런 사례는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이제 최종 면접을 본 그 면접 지원자의 아버님께서 이게 너무 궁금했는지 한 3번 정도 연락을 왔어요.
네. 어.
최종 합격 통보는 언제 되는지.
아하.
근데 처음에는 이제 그 아버님이 되게 애틋하니까 얼마나 자식 걱정이 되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저희도 이제 잘 말씀을 드렸는데 2번 오고 3번 오다 보니까 이게 좀 너무 또 과한 부분이 있어서 좀 안타까운 부분도 있더라고요.
아, 궁금하니까. 예, 네. 네. 그 아버님의 자녀분 그래서 합격은 아, 아쉽다.
못했습니다.
근데 뭐 또 두드리면 그래도 최종까지 왔잖아요.
아, 그럼요.
최종까지 왔다라는 건 곧 열린다는 겁니다. 예, 아버님 희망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꼭 될 거라고 저는 의심치 않습니다. 예. 자, 그러면 역시나 뭐 연락이 좀 많이 오나요?
네, 저희는 일단 회사에 대한 궁금증도 연락이 오고요.
아, 어떤 회사예요? 이렇게?
제가 지원하는 게 맞나요? 라는 연락도 있고, 그다음에 저희는 개발자 직무를 많이 뽑으니까 사전 과제를 줘요.
네네네네.
코딩 테스트는 안 하고 그냥 아예 과제를 줘버리는데 과제를 이해하지 못해서 연락이 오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아하. 테스트가 있군요. 아, 이거 뭐, 아, 이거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맞아요. 이걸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 저걸 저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
아, 그거를 회사에 문의를 합니까?
네, 그래서
어허. 그럴 때 답은 어떻게 합니까?
제가 답변을 즉각적으로 못할 때는 확인해보고 연락드릴게요.
아,
그래서 이제 확인을 하고, 아니면 답변을 직접 하는 경우는, 근데 두 개는 확인 하나 안 하나 답변이 똑같아요. 그건 지원자분이 알아서 하셔야 되는 겁니다. <laughs> 이게 네, 그래서 문제를 낸 건데 이걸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면 어떡하지?
사실 그래서 그게 테스트인데. 예, 예, 예. 아하, 아하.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답을 알려달라는 건데.
네.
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의를 가지고 물어보는 친구들한테는 마음이 가죠. 열심히 하는구나, 하려고 하는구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또 문의가 오고 어쨌든 회사 계정이라던가 회사 메일이라던가 이렇게 이런 부분으로 문의들이 많이 오는군요.
네.
그죠?
예.
전화보다는 메일이나 아니면은 그 채용 사이트를 통해서 문의글은 나오는 것 같아요.
가장 많은 문의가 뭡니까? 역시나 뭐
이 직무에 대한 궁금증이 많은 것 같아요.
직무에 대한 궁금증.
예. 아까 부장님 말씀하신 대로 제가 지원하는 이 직무가 어떤 일을 하는 건지에 대한 질문이 제일 많더라고요.
아, 요. 자, 그러면 이제 지원 기간이 보통 7일에서 10일 정도잖아요. 예. 이런 경우에는 이제 먼저 지원하는 게 유리합니까? 아니면 조금 기다렸다가 좀 후반에 뒤에 지원하는 게 좋습니까?
면접 대기 장소에 일찍 오면은 눈에 띄나요, 안 띄나요, 부장님?
전 뛰죠.
띄죠. 네. 저도 띄는 것 같거든요. 이 지원서도 저희 사이트를 보면은 순서가 나오긴 해요.
네.
누가 언제 등록을 했고 제출을 최종 완료를 했는지. 그러면은 그게 뭐 가점에는 영향은 없으나 눈에 먼저 들어오죠.
네. 그러니까 이제 일찍 지원한다는 건 1번 지원자가 눈에 조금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예, 왜냐하면 그 이유는 이 친구가, 이 지원자가 우리 회사에 조금 더 관심이 있고 진짜 오고 싶은가? 남들보다 먼저 준비해서 시간을 할애해서 지원을 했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긴 뭐 우리도 항상 뉴스나 이런 거 뭐 오픈런 많이 하잖아요.
예,
1번에 앉아있는 사람 항상 인터뷰합니다. <laughs> 몇 시에 오셨어요?
아, 그렇죠.
저 뭐 하루 전에 텐트 치고 있었습니다.
예.
그러면 그냥 1번한테 인터뷰 가거든요. 늦게 온 사람은 인터뷰 나오는 거 한 번도 못 봤습니다.
맞습니다.
예. 근데 이건 또 여담이긴 한데 저도 그래서 개그맨 시험을 많이 봤거든요. 전략적으로 앞에 봐야 되는지 뒤에 봐야 되는지 그 1년에 한 번 있어요, 시험이. 각 방송사별로. 그래서 어느 해는 좀 뒤에 했어요. 또 어느 해는 앞에 했어요. 둘 다 떨어졌습니다. <laughs> 둘 다 떨어졌어요. 앞에 한 적은 이제 저는 이제 박성광 씨랑 같이 시험을 봤는데 앞에 한 3번인가 아직 기억이 4번인가 그래요. 굉장히 일찍 지원을 했어요. 근데 딱 들어갔는데 어수선해.
아, 저 분위기 안 잡혔구나.
어수선해. 분위기 안 잡히는 거예요.
<laughs>
어수선해. 뭔가 이제 막 다과 깔고 있고.
아,
야야, 나는 저기 물 한 병만 주라고 나 하고 있는데. 딱 끝! 나오면서 느꼈다. 야, 나오면서 느꼈어. 야, 안 됐다. 안 보시니까. 아, 물론 이게 제 느낌인 거죠. 물론 심사위원분들은 딱 보면 아, 그래, 얘 재미가 없다라고 느낄 수 있지만 어쨌든 지원자 입장에서는 어? 왜 이렇게 집중을 안 하시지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한 거죠. 이게 또 뭐 와전이 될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느꼈으니까 앞에 가면 안 되겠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뒤로 가자. 좀 집중이 좀 잡혔을 때. 뒤에 가서 떨어졌어요.
뒤에는 지쳐서 그런 거 아닐까요, 또?
그런 것도 있어요.
네.
지치면 또 <laughs> 지치는 게 힘들어하시다. 아, 이렇게 이렇게 지원자의 입장입니다.
어쨌든 뭐,
면접도 동일하죠.
네, 저희는 한두 명 정도 채용 계획으로 공고를 내면 적게는 뭐 5명, 많게는 20명까지 지원이 들어와요. 그러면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지원 순서대로 정렬해놓고 시작해요. 근데 진짜 신기하게 저희 회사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뒤로 갈수록 퀄리티가 떨어져요. <laughs> 그래서 약간 막판에 한두 명은 최근에 3번, 4번 정도 겪은 건 막판에 한두 명은 진짜 할 거 없어서 진짜 심심해서 지원한 것 같은 사람들.
아, 딱 봐도
네. 그러니까 자기소개서 퀄리티나 내용이나 커스터마이징조차 안 된.
그냥
<laughs> 네, 그냥 우리 회사 쓴 거 아닌 것 같은데라는 지원서?
한번 넣어보자.
이런 것들도 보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앞에서부터 보게 됩니다.
어쨌든 그래서 두 분 얘기는 좀 앞에 지원한 사람들은 좀 눈에 간다, 눈이 간다 이렇게 좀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합격, 불합격 이런 연락은 언제 하며 또 어떤 방식으로 합니까? 합격은 물론 이 사이트에 띄우기도 하고 개별 연락을 좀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저희처럼 모수가 적으면 일일이 제가 전화 돌리고요.
일일이 다 개별로라서.
네.
그러면
합격도 그렇고 불합격도 그렇고
아, 불합격도 연락을 드립니까?
드려야죠.
예, 드려야 돼요.
기다릴 수 있으니까요. 당연히 드리는데 이제 그 아깝게 떨어지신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분들한테는 좀 피드백을 해드려요.
아,
그냥 인사 담당자로서 이런 부분 때문에 저희랑 끝까지 함께 못하게 돼서 아쉽습니다. 다음에 우리한테 다시 지원을 하든 다른 회사를 지원을 하든 이런 부분들은 좀 디벨롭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죄송합니다로 마무리를 하고, 별로 안 아깝다기보다는 우리랑 진짜 너무 안 맞거나 이런 분들은 그냥 죄송합니다.
네.
이번에 <laughs> 저희랑 같이 못 가게 됐습니다. 그냥 이렇게 연락을 드리죠.
만약에 합격을 한 사람한테 전화할 때는 약간 조금 축하 톤으로 합니까? 와우, 축하드려요! 뭐 이런 톤으로 좀 합니까? 아니면 너무 기계적으로 아, 축하합니다 이렇게 합니까?
네! 뭐 이런 거요?
아니, 받는, 예, 궁금해서.
기계적으로는 하지 않고요. 뭐 하고 있었어요? 다른 데 또 원서 쓰고 면접 보러 다녀요? 이렇게 먼저 물어봐요.
아, 왜 그렇게 물어봐요?
재밌잖아요. <laughs> 나는 좋은 소식을 전해 줄 거니까.
<laughs> 아, 그러면 근데
네, 그래서 아, 뭐 기다리고 있고 했습니다. 그러면 기다리지 말고 오세요.
아이,
계약서 사인해야 되니까 좋은 볼펜 들고 오세요. 이렇게.
아이, 또 멋지게 말씀하시네. 대기업도 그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나요? 불합격자들한테도 다 연락을 합니까?
예, 불합격자에게 통보하는 게 당연하고요. 그게 이제 규정상도 있고요. 그리고 저희는 전화로는 못하고 있고요.
문자로.
예, 문자랑 이메일과 이제 저희 사이트를 통해서 통보를 하는데,
만약에 이제 그런 불합격자나 이유를 물어보면 전화가 오거나 이러면 이유까지는 얘기하기도 힘듭니까?
불합격 통보에 대한 이유요.
예. 제가 왜 떨어졌는지 궁금합니다.
예, 그렇게 한 번 정도 오면은 사실 저희는 공식적인 답변만 합니다. 그런 것까지 말씀을 못 드리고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본인이 정말 내가 뭐가 부족해서 떨어졌는지 궁금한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그런 친구들한테는 이제 번외로 사적으로 제가 한번 연락을 해서 이런 부분이 조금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 맞지 않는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죠. 근데 그 불합격에 대한 통보도 문구를 정말 저희가 고민을 많이 해요.
아, 불합격했습니다. 이건 조금 더 그런데.
예, 그래서 취준생들도 되게 어떤 기업은 불합격 통보를 이렇게 오더라, 어떤 기업은 오더라, 이래서
문구가 어떻습니까? 네.
공유해요.
비교를 많이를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저희 입장에서도 이미지가 안 좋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그런 문구를 싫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취준생분들이.
아.
안타깝지만 이번 기회에 저희와 함께 할 수 없습니다.
귀하의 역량은 충분하나 저희가 받아들일 여력이 되지 않아 뭐 이런 거
에이, 하지 말어. 그런 얘기는 하지도 말어.
정말 싫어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건 좀, 그러니까요.
정말 싫어요. 놀리는 것 같고.
걷어내고.
엄청 싫어하죠.
아니, 실력이 향상하면 날 뽑았어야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죠.
예, 반감입니다. 어떻게 그래서 어떡합니까?
그래서 저희는 깔끔하게 그냥 죄송합니다, 불합격입니다. 그냥 한 문장 정도로 간단하게 합니다.
오히려 그냥, 예, 어떤 그냥 괜히 위로하려고 그러다가 역풍 맞으니, 예.
예. 예, 저희도 이런저런 방법을 다 해봤는데 시행착오 끝에 그냥 깔끔한 게 좋더라고요.
오히려 그거는 좀 더 사무적인 게 좀 감정 없이 가는 게 받는 사람도 좀 감정이 좀 덜 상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뭐 너무나 우수한 인재가 많이 지원을 해서 채용 계획보다 더 뽑거나 아니면 좀 기준에 못 미쳐서 채용 인원은 10명이었는데 그거보다 아예 확 줄여서 한 대여섯 명 뽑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일단 덜 뽑는 경우는 저희가 생각한 이제 만족스러운 인재가 안 왔을 경우, 풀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양은 되나 퀄리티가 떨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아.
그래서 뭐 10명을 뽑았어야 되나, 뭐 예를 들어 3, 4명만 뽑는다거나 이런 사례도 있었고요.
네. 오.
그거는 이제 고민을 많이 하죠. 또 이런 채용 시장에서 다시 한번 투자를 해서 공고를 진행해, 아니면 지금 일단 뽑아서 전력화 시켜 고민을 하는데, 뭐 그때그때 그거는 시기마다 좀 다른 것 같고요. 그리고 더 뽑는 경우는 또 우수한 인재가 많아요. 면접관들이 고민을 하죠. 2명을 최종 면접을 봤는데 1명만 뽑아야 돼요.
네.
근데 둘 다 너무 괜찮아요.
네.
그런 경우는 2명을 뽑는 경우도 있어요.
요즘 뭐 오디션 프로그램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은 슈퍼카드라든가 와일드카드 쓰듯이 둘 다 뽑아야 된다.
그렇죠. 그럼요.
너무나 우수하니까.
예.
그렇군요. 뭐 역시나 뭐 마찬가지겠죠. 그레이프시티코리아도
네, 저희는 3명 정도 채용 공고를 내고 안 뽑은 케이스가 많아요. <laughs> 그래서
그거는 저기 인사팀의 약간 태만 아닙니까?
한 포지션에
3명 뽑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 3명이 예전에 대기업 공채처럼 100명, 200명 사람 딱 정해놓고 온 사람들 중에 1등부터 100등 뽑아서 입사시키고 교육시키고 이런 시스템이 아니다 보니까 저희는 한 명 한 명한테 손도 되게 많이 가야 되고 지금 당장 뽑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구성원들한테 동의도 구하고요.
네.
뭐 정말 가족 같은 회사네요.
안 될 것 같다. 이거는 미안하다. 조금만 더 신경을 써주고 일을 나눠야 된다면 내가 좀 더 도와주고 뭔가 다시 재편성 해보자라는 커뮤니케이션을 하거든요.
야.
그러다 보니까 진짜 마음에 들고 괜찮다고 판단되는 사람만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지금 사람이 급하지만 우리랑 어울리지 않는 사람을 뽑아서는 안 된다.
네.
내가 차라리 일을 2배 하겠다. 정말 신뢰와 자기주도적인.
두 배까지는 못하고요. 야, 내 밑에 4명 있으니까 일로 와봐. <laughs> 20%씩 더 가져가. 뭐 이런 느낌이죠.
좀 더 내가 나중에 일을 좀 편하기 위해서는 좀 우수한 인재가 들어와야 되니.
그래서 반대로 한 명 뽑으려고 그랬는데 두 명이 괜찮아서 두 명을 다 뽑은 케이스도 있어요.
역시나 이게 각 회사마다 채용인이 정해지지 않고 조금 덜 뽑을 수도 있고 더 뽑을 수도 있는 거네요.
네.
예, 그런 유연함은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유연하군요. 자, 그럼 이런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혹시 뭐 올해 최종 합격을 했어요. 난 넥센에 들어왔어. 근데 좀 아닌 것 같아. 아, 이거 아닌 것 같아서 다른 회사로 갔어요. 다른 회사 갔다가 아, 이 회사 너무 아닌 것 같아요. 다시 난 넥센으로 갈래.
그러면 안 되죠.
컴백하겠습니다라고 통보하고 들어오나요? 아니면 재시험을 봐서 들어와야 되나요?
아니, 다시 시험을 봐야죠.
다시 시험을 봤는데 이제 알아보는 거죠. 어? 뭐야?
컴백하겠습니다는 없어요.
아, 컴백은 없군요.
<laughs>
예전에 저기 우리 개그맨 김준호 씨가 개콘을 열심히 하다가 개콘 열심히 하다가 웃찾사로 갔다가
영원히 고통받는. 웃찾사 갔죠.
예.
네.
다시 왔거든요.
다시 왔다가.
그런 경우. 근데 경력직이라서 좀 받아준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신인이 그랬으면은 좀 그럴 수가 있다. <laughs> 준호 형 잘하고 있습니다. 네.
저 예전에 다녔던 미국계, 외국계 회사들 뭐 지금 뭐 다 아는 그 인더스트리 자체는 경력직의 이직이 되게 활성화돼 있어요. 그래서 아예 채용 공고에 우대 사항에 ex member 환영이 써 있어요. 이 회사의 시스템과 조직 문화 이미 경험했으니 밖에서 잘 하고 오신 분들, 좋은 경험하신 분들 돌아오시는 거 완전 환영합니다.
아, 웰컴을 하는군요.
그래서 네, 그 안에서 빙빙빙빙 도는데 이제 한 바퀴를 돌고 다시 돌아갈 때쯤 연봉은 많이 올라가 있는 그런 분위기가 되죠.
어쨌든 뭐 경력직에 한해서는 조금 이제 환영하는 분위기지만 신입은 조금 어려울 수 있다.
예, 재입사가 가능합니다.
신입은 그러면 진짜 안 돼요. <laughs>
일단은 완전히 지금 거부 상황입니다. 우리 인사팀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사실 뭐 마음이 좀 급해지면 실수가 좀 잦아진다고 뭐 초조하거나 뭐 급박하거나 이러면 좀 실수가 좀 많아지는데 인사팀에서 보는 우리 취준생들의 흔한 실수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자기소개서 항목은 오탈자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야, 아,
일단 타이어 회사를 목표로 타겟으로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저희를 포함한 국내 3사를 다 지원을 할 거고요.
네, 아, 그러면 그 명칭이 브랜드가
예, 맞습니다. 앞에 게 그대로 따라서 저희한테 지원을 하는 경우가 있죠.
아하, 아하.
근데 그런 건 눈에 확실히 띄거든요. 그럼 저희는 일단 그런 분들은 죄송하지만 저희에게 쏟는 시간이 조금 덜하기 때문에.
예. 그거는 그렇죠. 예의가 일단 조금은.
예, 맞습니다.
예. 그럼 바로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그냥 이거군요. 카트군요.
서류에서 아무래도 통과되기가 쉽지 않죠. 예. 그래서 오탈자가 가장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면접 같은 경우는 본인이 떨고 긴장해서 하는 거니까요. 실수라기보다는. 그래서 실수인 부분은 그 마감 시간을 좀 놓친다거나 아니면 자소서에 오탈자가 생긴다거나 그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뭐 옛날에 그 양다리 걸칠 때 편지 똑같은 내용 쓰고 이름 바꿔서 보내면은 바로 나갑니다. 예.
안 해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안 해봤어요. <laughs> 예, 예를 드는 겁니다. <laughs> 예를 드는 겁니다. <laughs> 네. 또 어떤 실수들이 있을까요, 부장님?
저희는 회사명 안 바꿔도 일단 봐줘요.
아, 많이 좀 <laughs> 열려 있네요.
괜찮으면. 그러니까
그레이프시티코리아 아니고 그냥 다른 회사 이름을 만약에 썼어요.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나요?
그런가 보단 아니고요. 일단 불러서 보고 얘기해야겠다.
왜 이거를 그랬을까?
<laughs> 네, 아니, 그러니까 그 기본 지원 동기를 잘 안 물어봐요, 사실. 왜냐면 대학교 졸업했고 일하려고 하니까 원서 쓴 거고, 그래서 만만해 보이고 해볼만 하니까 쓴 건 하는데 굳이 이걸 내가 물어봐서 뭐 하나, 서로 괴롭기만 할 텐데 라는 동업자 정신으로 그냥 가는데 회사 이름까지 안 바꾸고 이제 불러서 한마디는 하죠.
네.
그 자소서에 이거 우리 회사 이름 안 쓴 거 알아요? 다른 거 쓴 거 아세요? 아니면 직군을 잘못 쓴 거 아세요? 뭐 이런 얘기들을 하죠.
그거는 혼내려고 <laughs> 부르신 거 아닙니까?
아니 근데 그거 그냥 네 죄송합니다 하고 그냥 넘어가는 거죠, 이게.
지적은 하고, 네. 근데 크게 이제 부여는 안 하고 이제 다른 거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물어보고.
네. 그러니까 제 나름의 압박 면접인 거예요, 그게. 한번 확 움츠러들게 해놓고 그 다음부터 이제 살살 가는 거죠.
오!
아직도 압박 면접을 많이.
어쨌든 이제 그런 오타에 대해서는 조금 관대를 하신데 그 외에 아 이거는 좀 실수를 이거는 실수다 이런 건 좀 놓쳤네 하는 부분이 뭐가 있을까요?
네. 이거는 놓쳤네라는 건 사실은 허위가 좀 더 많고요.
아, 아예 가짜로.
안 했는데 한 것처럼, 20% 했는데 100 한 것처럼, 뭐 그냥 표현상의 실수로 보여질 것 같지만 프로젝트 본인이 다 리딩했다고 했는데, 그래서 이땐 뭐 했는데요?
실수가 아니라 거의 그건 뭐 계획된.
이때 어떻게 했는데요? 이때 했던 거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이런 얘기를 하면 아, 근데 사실은 제가 한 건 아니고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실수인가 긴장인가 거짓말인가를 이제 막 고민하게 되는 상황이 오죠.
혹시 뭐 면접 시간이나 면접 날짜를 착각해서 뭔가 이렇게 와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까? 나 어제인 줄 알았어요 하고 그런 거는 뭐 바로
예, 예, 그런 경우 있습니다. 저희가 기회를 다시 줄 수는 없죠. 예, 공평하게 공정성을 위해서.
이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사흘 후에 면접입니다 했는데 4일 뒤에 와서 <laughs> 아니 사흘이라고 그랬잖아요 하는 경우도 있는데 혹시나 이런 문해력을 조금 못해서
있죠.
그런 부분은
면접은 2시부터 3시까지 진행됩니다.
예,
2시 반에 오셨습니다.
좀 애매한 거지.
아, 근데 그것도 맞는 말씀인데 저희는 이런 오해의 여지를 주지 않기 위해서 문구
이거
그쵸.
자체를 상당히 고민을 할 수밖에 없어요.
고민을 많이 하는 그 인사팀이 또 그것도 예, 의무죠.
예, 맞습니다. 왜냐하면 문해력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해석하는 게 다 다르거든요.
예. 네. 네네네.
그래서 몇 시까지 차라리 이렇게 명확하게.
네.
그러니까요. 그때 <laughs> 2시부터 3시까지 진행됩니다. 이때 2시 반 이렇게 오니까 <laughs> 우와, 너무 내가 뭘 잘못한 거지.
확실하게 해야 돼요. 확실하게 해야 돼. 이게 2시, 3시면 또 새벽이에요? 뭐 이렇게 또 묻는 사람도 있거든요. 일단 정확하게 오후나 아니면
예.
14시.
14시나. 아, 그리고 또 꼬투리 잡는 거는 물론 꼬투리가 아니지 오해일 수도 있으니까. 네.
아, 저 그런 지원자 봤어요.
그러니까 있어요.
커스터마이징을 한다고 회사 이름을 싹 바꿨어요.
네.
자소서마다 회사 이름이 들어가는데 다 달라. <laughs> 근데 그레이프 시티는 맞아요.
어.
어디는 그레이프 띄고 시티 코리아, 그레이프 시티 띄고 코리아, 다 붙여서 그레이프 시티 코리아.
아. 아하. 아하.
이럴 거면 영어로 쓰든가. <laughs>
그게 이제 띄어쓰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어쨌든 뭐 그 자소서에 오타 이런 부분이 좀 가장 많이 있을 것 같네요, 보니까.
네.
네. 그걸 조금만 더 꼼꼼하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게 어쨌든 첫인상이니까. 네. 자, 뭐 오늘도 이렇게 인사팀에 대해서 취준생들의 궁금증을 좀 알아봤는데요. 궁금증 해소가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위기를 기회로, 기회를 성공 취업으로 연결해주는 취업비사 함께 하셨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